우리나라는 내로라 하는 제조업 강국이었지만 요즘에는 반도체 분야를 제외하곤 수출 성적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AI를 접목해서 경쟁력을 되찾자는 움직임도 일고 있는데요. 현장 모습 한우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적 없는 이 골목길. 한때 제조업의 상징이었던 인천 남동국가 산업단지입니다.
일이 없죠. 일이 없다 보니까 기존 정규직들 다 내보내고.
개점 휴업인 공장들 사이, 기계 소리가 나는 곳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저하고 끝에 계신 분은 올해 67세예요. 50대면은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면접해야 돼요.
임금 때문에 안 오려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아들도 안 올라오는데 여기.
일감도 사람도 사라져 남동산단 업체 중 34%는 문을 닫은 상태. 전국적 현상입니다. 우리나라 제조업 종사자는 20개월째 감소 중.
제조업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앞으로도 역시 불확실성이 계속 지속되고 있어서 단기 회복이 좀 어렵지 않을까.
타개책, 이 한 단어가 꼽힙니다. AI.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전통 제조업을 좀 AI 혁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불 꺼진 채 로봇이 일하는 이런 공장처럼 제조업에 AI를 접목해 비용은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자는 것. 하지만 중소업체 사장님들에겐 투자가 부담입니다.
그게 안 돼요. 대기업은 물류 자동화를 하고 뭐 해서 투자를 해서 생산성을 향상을 시킬 수가 있어요.
제조업 종사자들에겐 생존 문제입니다. AI가 도입되면 제조업 일자리 93만 개가 사라질 거란 전망도 있습니다.
교육 훈련을 통해서 고령자들 같은 경우는 사회 안전망 내로 이제 편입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마련을 해야겠죠.
제조업을 AI로 살리려면 설비 투자와 기존 인력 재교육으로 사람이 일할 환경부터 되살려야 한다는 겁니다. KBS 뉴스 한우리입니다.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 지정에도 불구하고 여수산업단지의 경기 침체는 좀처럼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관세 여파로 전남을 대표하는 철강산업 역시 위기감이 높은 상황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한 전남 지역 제조업 대전환 과제를 손준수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전남 제조업을 대표하는 석유화학 산업. 중국과 비교해 원가 경쟁력이 크게 떨어져 장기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철강산업도 미국의 고율 관세 적용으로 위기에 직면했다는 평가가 나오는 상황. 이재명 대통령은 결국 경쟁력 확보가 중요하다며 전남 제조업의 대전환을 내세웠습니다. 석유화학 산업은 특별법을 통해 정부가 기업 간 합병 등 구조 개편은 물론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 기반 마련을 위한 연구개발을 지원토록 한다는 겁니다.
뭔가 새로운 다른 사람이 따라오기 어려운 새로운 방식으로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정부가 산업 전환도 지원하고 또 관련 산업도 개편해서.
기업들도 공장 가동률을 올리고 고용 확대가 가능하다며 정부 주도 사업 재편을 반기고 있습니다. 특히 공급 과잉이 장기 불황의 시작점이 된 만큼 NCC 설비 통합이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두 개, 세 개가 합해서 이렇게 하면 가동률이 90%, 100% 올릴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두고 일단 가동률이 높아야 모든 게 우리 중소기업들 하청 하동 뭐 아니면은 플랜트 건설 모든 부분들이 일감이 생기는 거예요.
철강산업 경쟁력 확보의 전략으로 이재명 대통령은 수소환원 제철 도입을 적극 지원하겠다 약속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전력 공급 인프라를 확대하고 기업들이 과감한 투자에 나서도록 정부의 확고한 방침과 선제적 투자, 연구개발 지원을 과제로 꼽습니다.
기업들이 고위험적이고 그다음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그런 장기 프로젝트에 우리가 정부를 믿고 투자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닐 것인가 판단이 아직까지 좀 확실하게 들지는 못한 상황인 것 같아요.
기후변화 대응은 물론 강대국의 자국 보호주의가 심화하면서 장기 불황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전남의 석유화학과 철강산업. 현재의 위기를 넘어 새로운 도약의 밑그림을 그리기 위한 새 정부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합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산업수도 울산에서 최근 10년간 제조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근로자가 3만 명 넘게 줄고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많이 낮아졌는데요. 청년층의 기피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 울산의 임금 근로자는 46만 9천 명, 이 가운데 제조업 임금 근로자는 17만 2천 명으로 2015년에 비해 3만 1천 명, 15%나 줄었습니다. 공장 자동화와 세계 경기 불황에 따른 조선업 인력 구조 조정의 영향이 큽니다. 전체 산업에서 제조업 근로자가 차지하는 비중도 10년 사이 약 7%포인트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산업수도란 이름에 맞게 제조업 비중은 전국 평균보다 2배가량 높을 정도로 여전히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청년층의 제조업 기피 현상은 수치로 나타났습니다. 40세 미만 제조업 근로자는 10년 사이 34%, 2만 9천 명 줄어든 반면 60세 이상 근로자는 배 이상 늘었습니다. 제조업 근로자의 월 평균 급여는 400만 원 이상이 52%로 가장 많았고 이들이 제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울산 제조업 종사자 대규모 사업체에 근무하는 종사자 비중이 60%로 전국 평균 30%의 2배 수준으로 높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제조업에서 상용 근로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10년 사이 10%포인트 낮아졌지만 임시 일용 근로자의 비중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
제조업의 디지털 혁신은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구 제조기업 4곳 중 한 곳만 디지털 전환에 나선 상황이어서 경쟁력 확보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우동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의 미곡 처리장 설비 제조업체. 지난해 인공지능으로 쌀 등급을 매기는 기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커피 원두 선별에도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 미국 시장 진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에 나선 지 6년 만에 거둔 성과입니다.
육안 검사로 측정하던 쌀의 품질을 이제 인공지능과 머신 비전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측정을 하고 그걸 통해 전체 생산 로트에 대한 품질을.
하지만 이렇게 디지털 혁신을 이룬 기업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대구상공회의소가 지역 제조기업 180곳을 조사한 결과 4곳 중 한 곳만 디지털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연매출 10억에서 50억 원 미만 기업은 11%, 10억 원 미만 기업은 6.7%에 그쳐 규모가 작을수록 디지털 혁신에 소극적이었습니다. 기업들은 업종 특성상 어려운 데다 비용 부담이 큰 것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답했습니다. 디지털 혁신의 수준도 도입도는 초기 단계 기업이 대다수로 고도화 단계는 한 곳도 없었습니다.
필요한 기업들에 대한 선행 조사가 이루어지고 그 결과에 기반해서 각 기업에 맞는 맞춤형 컨설팅과 정부 지원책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제조업 혁신의 필수 전제로 떠오른 디지털 전환. 열악한 제조기업의 디지털 도약을 위해 보조금과 세정 지원, 인력 양성 등 단계별 지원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KBS 뉴스 우동윤입니다.